뜨거운 여름 햇볕에 노출된 우리 피부를 건강하게 되돌릴 수 있는 애프터 선 케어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엔 어떤 뷰티 아이템이죠?
네, 바로 그 애프터 선 케어라는 거의 핵심이 뭔가요?
핵심이라.
그렇죠. 애프터 선 케어의 핵심은 바로 진정 케어입니다. 햇빛에 노출된 다음에 그 햇빛에 손상된 피부를 그렇게 이제 재빨리 진정시키는 게 포인트인데요.
오.
그래서 저의 피부 관리 노하우를 셀프 카메라로 담아왔습니다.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Down tonigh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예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햇볕이 막 뜨거워서 아주 후끈후끈 달아오르시죠? 저도 아주 낮에 나가면 너무 피부 막 뜨겁고 막 진정이 안 돼서 고생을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제가 원래 좀 열이 많아요. 그리고 좀 많이 빨개지는 붉은 편이라서 평소에도 피부 진정 관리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피부가 열이 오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데, 저도 그래서 이번에 최근에 만난 아이템으로 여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주 상당히 만족했던 제품인데요. 여러분들 어떤 제품인가 함께 보실까요? 이 제품인데 이 마스크 시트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직접 사용을 해볼게요. 이 시트는요, 와, 진짜 정말 <laughs> 제가 진짜 기존의 시트와 좀 다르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 지금 보시면은 어마어마해요. 보시나요? 뚝뚝 떨어지는 거? 이 점액 성분이 정말 다른 시트와 다르게 굉장히 도톰하고요. 이 시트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 에센스 양이 어마어마해요. 정말 제가 지금 기존에 갖고 있는 에센스 양에서 최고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남은 에센스를 바로 다 몸에도 다 발라요. 정말 발, 팔꿈치, 무릎 이런 데도 다 바르고 있거든요. 현재 판매하고 있는 에센스 중에서 최고라고 생각하면 돼요. 양 자체가. 그래서 또한 이 수분 증발을 막을 수 있어서 마스크팩 하면 더 건조해지는데 그 건조함을 더 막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쿨링감도 좋고 이 밀착력이 최고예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착. 그리고 되게 보들보들해요. 이 피부가 내 피부였으면 좋겠다. 이 빈틈없이 이런 데만 겹치고 나면은 이거 떼고 났을 때 여기 쫙 주름 생기잖아요. 그런 게 없이 다 이렇게 밀착력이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한 40분 정도 있다가 떼어놨는데도 이렇게 아직까지도 피부에 이렇게 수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스크 시트 자체가 대나무 유래 성분인 친환경 원단으로 사용이 돼서요. 이렇게 굉장히 부드럽고 이렇게 두껍기 때문에 장시간을 붙이고 있어도 이 수분이 증발되는 효과를 막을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피부가 이렇게 항상 촉촉하게 유지를 할 수 있어서 저는 장시간 피부 수분이 필요할 때는 정말 이 제품을 사용하는 것 같고, 여러분들 정말 날씨가 더워지면서 여행들 많이 가시잖아요. 진정에도 좋고 또 이 보습에도 좋고 또 이게 정말 그래서 정말 여름에 필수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뜨거운 햇볕으로 예민해진 피부, 이제는 이렇게 산뜻하게 한번 가꿔보시길 바랄게요.
Down tonight.
우리가 마스크팩 정말 많이 리뷰해왔잖아요.
네, 많이 했죠.
그런데 정말 조금 그동안 리뷰했던 마스크팩과는 조금 특이해요.
오.
특이하면서 이제 굉장히 괜찮은 뷰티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써본 결과 진짜 진정 효과가 너무 좋아요.
아니, 예빈 씨 피부가 남들보다 조금 예민한 편이잖아요.
네.
맞아요.
정말 굉장히 예민해서 진짜 팩 같은 것도 함부로 안 쓰는데, 그래서 정말 그 화상을 입었을 때나 정말 이렇게 빨리 노출됐을 때는 바로 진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럴 때 정말 좋았었어요. 예.
예빈 씨가 좋다고 하니까 궁금합니다.
네.
한번 뜯어보실래요?
와, 앰플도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네.
장난 아니다, 이거.
정말 뭔가 진액 같은 느낌 나죠.
약간
야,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그래서 이게 바로 그러니까 PT 셀이라는 대나무.
요플레 같아요.
우와.
이게 대나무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점액 효과가 굉장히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보습과 이런 수분력이 뛰어내요.
그러니까 점액.
이게 바로 친환경적인 시트로 만든 거예요.
이야.
네네.
예, 친환경 시트. 요즘은 친환경 시트 아니면 또 잘 안 만들더라고 너무 이렇게 생각을
그쵸, 그쵸.
시트가 특이하네요.
많이 했으니까. 네, 그래서 밀착력, 또 이 팩에 밀착력이 좋지 않으면 안 붙이게 되잖아요.
오.
근데 밀착력이 좋아서 이렇게 붙이고선 일상생활을 하는데 무리가 없더라고요.
피부 진정용으로 사용하는 거니까 이게 금방 말라버리면 효과가 없잖아요.
중에
근데 이거는 오랫동안 마르지 않고 진정 효과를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오랫동안 수분이 날아가지 않고 이 마스크팩이 수축이 되잖아요.
오.
수축되면서 피부에 막 실 넣는 것처럼 그런 느낌 있죠. 수축되면서 피부를 이렇게 수축시켜주니까 얼굴이 리프팅 효과가 좋은 거죠.
진짜요?
그렇죠. 예.
사실 이렇게 붙이고 있으면은 당겨져서 수분감이 떨어진다고 생각이 드는데 오히려 리프팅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까 완전 혁신적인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네, 맞습니다.
네.
아까 시트를 꺼냈는데도 지금 여전히 에센스가 <laughs> 가득 있죠.
에센스
너무 많아요,
저희가
진짜 많아요.
진짜.
지금 지현 씨가 이걸 지금 얼마나 있는지
한번 짜보실래요?
아니.
사실 여기 안에도 있고 지금 그러는데
팩까지 같이.
정말 최대 용량이죠? 이거 정말 앰플 한 병 들어가는 그런 에센스 용량이에요.
아이고, 이거 어떡해. 물이 너무 많아갖고 주체가 안 되는 느낌?
이건 솔직히 말이
오.
에센스가.
적당량으로 85분 말씀하신 거지 이거 이제 2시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또 크림 같아요, 얼핏
네네.
네.
보면.
그러니까 이 에센스 용량이 무려 38g이나 들어있다고 해요.
와. 와,
그 마데카 아시죠?
네네.
마데카 진정 효과가 되고 그다음에 피부 재생하는 마데카소사이드 성분하고 또 굉장히 유명한 그
마데카소사이드.
그죠? 우리가 항상
병풀이죠.
병풀.
저희가 다뤘던 화장품.
병풀은 정말 예, 재생 효과도 정말 좋고 그 피부의 상처나 이제 이런 부분을 많이 이제 치유도 해주고 정말 애프터 선 케어로는 정말 손색이 없죠.
오.
미백 성분과 주름 개선 성분까지 같이 함유되어 있어서 진정 효과와 미백, 주름 개선 모든 거를 갖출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거 하나로.
네네네.
가장 중요한 두 가지죠. 원래 기능성 마스크팩은 그냥 딱 하나만 케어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뭐 이거는 일단 수분, 진정, 그리고 미백, 주름 개선까지 되니까 뭐 마스크팩이 열일합니다.
네, 진정이 필요할 때, 또 수분이 필요할 때, 또 미백과 주름 개선이 필요할 때 요거 하나면 문제가 없을 듯합니다. 자, 피부 고민이 많아지는 요즘 이 팩으로 피부 관리하시면 어떨까요?
Down tonight.